이제 명상이라는 게 실제로 지금은 굉장히 과학과 연관이 많이 됐습니다. 그동안 꽤 오랜 기간 동안 과학적 연구가 축적이 되어 있고 그런 어떤 과학적 연구의 축적의 결과로 의료 현장에서 받아들여지고 있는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명상이 어떤 방법으로 과학화됐는지를 한번 잠깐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명상이라는 명제는 굉장히 넓은 범주가 있지만 천구백구십 년대 들어와서 마음챙김이라는 요소가 정의가 되면서 그때부터 우리가 보통 명상을 어떤 목적에 쓰일 때는 이런 목적으로 한다라는 정의가 확립이 되어 있죠. 마음챙김이란 의도를 가지고 현재 순간의 내적 경험에 비판단적 태도를 대해서 주의를 기울이는 것이라고 정의가 천구백구십 년도 존 카바친에 의해서 이루어진 이후로 그 이후에도 각각의 어떤 목적에 따라 정의가 되고 있죠. 그래서 크게는 주의에 대한 자기조절, 그리고 그런 경험에 대한 태도, 이런 것들을 명상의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